웹툰 보조작가로 활동하고 있는 두 아이의 엄마 신해라. 만화가의 꿈을 이루기 위해 고군분투하지만 결과는 매번 씁쓸하기만 합니다. 그런데 언제부턴가 그녀에게 알 수 없는 미스터리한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. 어느 늦은 저녁, 아이들과 잠자리에 들 준비를 하고 있는데 갑자기 켜지는 티비. 뉴스에서는 구십 년 만에 가장 큰 규모의 유성쇼가 펼쳐질 거라는 소식을 전합니다. 그런데 이 유성우의 층은 다름 아닌 그리스 로마 신화의 여신 헤라. 아이들은 엄마 이름과 비슷하다며 신기해하지요. 며칠 뒤 헤라는 설쌤의 출간 기념 강연회에 초청받게 되는데요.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? 처음 만난 설쌤이 자신의 이름을 알고 있습니다. 놀란 그녀가 어떻게 자신의 이름을 알고 있냐고 설쌤에게 물었지만 설쌤은 이해할 수 없는 기묘한 말만 남기는데요. 집에 돌아오니 더 괴이한 광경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. 웬 닭 한 마리가 집으로 들어와 한바탕 소동이 일어난 건데요. 집안은 말 그대로 아비규닭. 닭이 마냥 귀여운 아이들은 꼬꼬라는 이름을 지어주고 집에서 키우자며 헤라를 설득합니다. 결국 예상치 못한 동고동락을 하게 된 꼬꼬와 헤라의 가족. 느닷없이 헤라의 집에 나타난 꼬꼬의 정체는 과연 무엇일까요? 그리고 이들이 함께 살게 된 건 우연일까요? 또 앞으로 그녀에게 어떤 기상천외한 일들이 벌어지게 될까요? 설민석의 그리스 로마 신화 대모험 제일 권에서 확인하세요.